특별한 요양원이 있습니다.
You're smart. The youngest one, on the stump of his hand, he poked out his own walls. Mask on him. His children. Pain. But it's more prevalent in his.
Like the inbred.
이들을 실험할 생각에 신이 난 여자.
Maybe after.
그때 이들은 어디선가 습득한 열쇠로 탈출을 시도합니다. 경비는 소란스러운 밖으로 가보지만 이들에게 물어뜯기게 되죠. 그리고 전부 탈출하게 됩니다. 바로 잡혀버린 아까 그 여자. 전기로 구워버리죠. 이들을 실험하던 박사도 붙잡히고 사지를 뜯어버리네요. 한편 대학생인 친구들은 별장으로 놀러가기로 합니다.
I'm so excited.
Me.
하지만 곧 길을 잃게 되죠.
In the last half an hour.
Hey.
패기롭게 다시 출발해보지만 완전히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얼어 죽을 수 없던 그들은 한 건물을 발견하고 그곳으로 향하게 되죠.
Hospital, maybe?
Is it so warm in here?
In here?
Yeah.
Cell service sucks. Nice and toasty right now.
You?
그들은 곧 불을 구하고 담소를 나누게 됩니다.
Sorry for the mix-up out there.
It's fine. We'll go to the cat.
Fantastic.
쓸만한 물건을 구해보려는 친구들.
It looks like. Do you guys actually be here right now?
Thanks. This must be the head hunt stuff.
Hey, check out this cup of scotch.
그곳에 있는 기괴한 사진.
That is so wrong. Isn't that what's wrong with these people?
밤이 되자 이들은 잘 곳을 찾아보죠.
Their keys in a bowl. See who sleeps with who.
그때
Well, there's nobody. If you want me to take a look.
빈센트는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혼자 떠나고
I'm going.
친구들은 그를 찾아다니는데 이 와중에 장난을 치는 빈센트.
Oh, I can't believe
그런데 그들 뒤로 무언가가 진짜 있었죠.
he's a in the dark.
Okay.
Useful. Hey, even
That good, huh?
장난을 친 게 미안했던 빈센트는 지하실로 가서 전기 전원을 올립니다.
I told you he was useful.
Have some fun because I found it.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이들은 본격적으로 파티를 시작하는데 누군가 몰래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죠. 휠체어를 타고 놀던 친구들은 강당에 도착하고
This place is a freak show.
방에서 가져온 비디오를 보게 되죠.
I remember.
그렇게 하나둘 잠을 자러 갑니다. 빈센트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Who's there?
소리가 난 곳으로 가보는데
Here. Dude. Dude.
갑자기 등장한 괴생물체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아침이 밝아오고
Can't find it. You haven't. No? Ugh. We're
서둘러 그룹을 나누어 그를 찾아보기로 하죠.
Daniel? Jeez. Come on, Vincent! Let's get out of here.
그때 아직 굳지 않은 피가 발견됩니다.
Well, I say we should take a hallway.
어딘가에서 인기척이 들리는데 괴생물체들이 빈센트를 토막내고 있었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그들이 사냥을 시작합니다. 서둘러 탈출해보지만 어떤 방으로 들어간 그들은 괴생물체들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무기를 얻으러 몇몇은 지하로 향하게 되죠. 지하실로 가는 도중 또다시 그들을 마주하게 되는데 한편 방에도 누군가가 찾아왔네요.
지하실에 숨어있던 친구들은 무기를 챙겨 방으로 돌아옵니다. 친구 중 한 명은 잡혔군요. 의리파 친구들은 무기를 들고 순식간에 그들을 몰아세우는데 성공하죠.
But you don't do this to yourself.
저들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고 결국 살려두기로 합니다. 그들은 탈출을 위해 필요한 케이블을 찾으러 떠나고 이곳을 친구 한 명이 감시하기로 합니다.
You thought I was
하지만 지쳐버린 나머지 잠이 든 문지기로 인해 괴물들은 탈출합니다. 한편 케이블을 찾던 친구들은 그들이 탈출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먼저 그들을 공격하기로 합니다.
Yes. And right now and improve our own. I can kill him!
한 놈을 물리치긴 했지만 이번에는 다같이 몰려오죠.
Let's keep them out for a while. We're fucked. Hey, everyone, come here.
탈출할 수 있는 출구를 발견하게 되지만 어느덧 바로 앞까지 그들이 쫓아온 상태였습니다.
I'll dig a hole.
Get going.
이들은 가까스로 탈출하는데 성공하지만 이번에는 괴물들이 스노우빌을 타고 쫓아오고 있네요. 어느덧 둘만 남게 된 친구들.
You ready? Still the beating up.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밝아옵니다. 생존한 둘은 스노우빌을 타고 마지막 탈출을 하는데 그렇게 모두 사망하게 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데드캠프 포는 미치광이 돌연변이 식인종들이 등장하는 slasher 영화로 잔혹한 고어와 추격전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하지만 전형적인 B급 호러 클리셰를 반복하며 신선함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죠. 데드캠프 포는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잔혹한 장면들이 포함된 영화입니다. 영화 초반부터 잔인한 살육, 신체 절단, 산채로 피부 벗기기 등의 충격적인 장면이 연출됩니다. 눈 속에서 벌어지는 학살극이라는 설정이 새로운 긴장감을 주지만 결국 기존 시리즈와 크게 다르지 않은 전형적인 사냥과 도망 패턴을 반복하고 있죠. 대학생들은 말도 안 되는 결정을 내리며 자멸하는 전형적인 slasher 영화 캐릭터입니다. 식인종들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상황에서 등장인물들은 비현실적인 선택을 반복하며 관객들이 공감하기 어려운 구조를 만듭니다. 후반부에는 반격하는 장면도 있지만 결국 허무한 결말로 이어지며 긴장감을 유지하지 못하게 되었죠. 눈 덮인 배경과 폐쇄된 정신병원이라는 설정은 신선했지만 활용이 부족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고어 마니아들에게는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지루할 틈 없이 학살 장면이 이어지며 slasher 장르의 속도감을 유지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결국 기존 시리즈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한 단순한 고어 영화에 머무릅니다. 신선한 스토리나 캐릭터를 기대하는 관객에게는 실망스러운 작품이죠. 이상 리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